Audio Jungle. Audio Jungle. Audio Jungle.
구몬 선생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구몬영어 F 단계 가정법 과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정법 과거는요. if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줄 수가 있고 뜻은 만약 뭐뭐 하다면 뭐뭐 할 텐데, 즉 현재 사실의 반대, 지금 어떻게 할 수 없다는 현재 사실의 반대를 나타내는 것이 가정법 과거입니다. 그리고 문장을 만들 때는 if 주어, 그 다음 동사의 과거형, 그 다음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 원형으로 문장 만들어 주는데요. 가정법 과거에서는 동사의 과거 시제를 사용한다는 것이 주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조동사 어떤 것이 있나요? 자, 뭐뭐 할 것이다 라는 will, 뭐뭐 할 수 있다 can, 뭐뭐 일지도 모른다 may, 뭐뭐 해야 한다 must, 이런 조동사의 과거형들을 어, 가정법 과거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자, 예문 보면은요. 만약 나에게 많은 돈이 있다면 부모님께 좋은 선물을 사드릴 수 있을 텐데 라는 문장인데 지금 나에게 돈이 없어서 부모님께 좋은 선물을 사드릴 수 없다 라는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법 과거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맨 처음에는 자, if 내가 돈이 있다면, 돈을 가지고 있다면, 가지고 있다는 have, 과거형은 had가 되겠죠. 그 다음 좋은 선물을 사드릴 수 있을 텐데, 뭐뭐 할 수 있을 텐데 라는 조동사 can인데 과거형을 써줘야 하니까 I could 사다, 사다라는 동사의 원형 buy. If I had a lot of money, I could buy a nice present for my parents. 이렇게 문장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가정법 과거 문장 만들어 볼 건데요. 이번에는 if절, if를 포함한 주어 동사가 있는 if절에 동사의 과거형은 맞는데 가정법 과거에서 비동사가 쓰일 경우에는 항상 주어에 관계없이 were를 사용해 줍니다. 자, 그러면 문장 만들어 보면은요. 만약 그가 젊다면 빨리 달릴 수 있을 텐데 라는 문장인데요. 자, 어, 앞에 있는 거에 따라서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맨 앞에는 그대로 if 그가 젊다면, 젊다는 것은 여기에 비동사 be young이 와야 되는데 과거형을 써줘야 하지만 주어가 he일지라도 was를 쓰지 않고 가정법 과거에서는 무조건 were를 써준다. If he were young, 빨리 달릴 수 있을 텐데 뭐뭐 할 수 있다는 조동사 can, 과거형인 could 달리다.
run이 와야겠죠. 그럼 if he were young, he could run fast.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if 말고 I wish, 그 다음 as if를 사용해서 또 가정법 과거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I wish, I wish와 함께 어, 동사의 과거형을 써줘서 뭐뭐 하다면 좋을 텐데, 어, 지금 그러지 못하는 상황에 대한 현재 사실의 반대에 가정법 과거를 만들어 보면은요. 내가 그녀의 이름을 안다면 좋을 텐데 지금 그녀의 이름을 알지 못하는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의 소망을 나타내는 가정법 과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I wish, 내가 그녀의 이름을 안다면, 알다라는 동사는 know, 그 다음 과거형이니까 knew가 되겠죠. 그럼 I wish I knew her name 이렇게 문장 만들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as if 사용해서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as if와 함께 동사의 과거형을 써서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음, 그러면 예문, 나는 마치 그녀가 나보다 나이가 많은 것처럼 느낍니다. I feel, 나는 느낍니다. 마치 나보다 나이가 많은 것처럼. 음, 그러면 as if 그녀가 나이가 어, 나보다 많은 것처럼. 그럼 여기 나이가 많다라는 비동사가 들어가야 하는데 가정법 과거에서는 주어에 상관없이 항상 비동사의 과거는 네, were가 들어가죠. 그럼 I feel as if she were older than me. 이렇게 문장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스토리 사에 있는 예문 가지고 가정법 문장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앞에 문장 먼저 보면은요. Burning fossil fuels, 화석 연료를 태우는 것은 create pollution, 오염물질을 만들어냅니다. Because of pollution, 오염물질 때문에 enough heat, 충분한 열이 can leave the earth, 지구를 나가지 못합니다. 네, 그 다음 가정법 문장이 여기서부터 나오네요. If all the heat left, 만약 모든 열이 나가버린다면 the earth will not, wouldn't be warm enough for us. 어, 우리에게 충분히 따뜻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문장인데요. 지금 if를 포함한 주어 동사가 있는 절을 보니까 동사가 left, leave의 과거형인 left가 왔네요. 그럼 이 문장은 가정법 과거에 해당하겠죠. 그러면 주어가 있는 주절에서 동사는 현재형이 아니라 어, 미래 시제가 아니고 당연히 과거형이 와야겠죠. 그럼 the earth wouldn't be warm enough for us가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리 가정법 과거에서는 항상 if절에 있는 동사 과거형, 그 다음 조동사의 과거형이 온다는 것과 if절에 있는 동사가 비동사일 경우에는 항상 주어에 관계없이 were가 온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